지금 더운 성질의 술 말씀하셨는데 그중에서도 고량주는 도수가 굉장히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근데 그렇게 독한 술을 마셨을 때 과연 장기는 문제가 없을지도 저는 궁금하거든요.
그렇죠. 네. 네. 음. 어, 그러니까 그런 독한 술을 안주와 없이 드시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결과적으로는 안주라고 하는 것이 그 독한 술을 감당해낸다, 이 안이라고 하는 것이 감당해낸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술을 감당해낸다라는 얘기인데, 어, 그 독한 술을 뭐 예를 들어 정말로 공복에 우리 흔히 강술이라고 하죠.
예.
안주 없이 먹는 술을 어, 그렇게 드시는 분들은 정말로 이 위장이 안주가 된다, 어, 속된 말로 그렇게까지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예. 네.
어, 그래서 그런 독한 술을 드실 때는 반드시, 어, 대개 이제 동물성 안주와 함께 드셔서 위장의 점막을 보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술은 대체적으로 열이 있다라고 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술을 즐겨 마시면 그럼 열에 의한 병도 생길 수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어, 결과적으로는 술은 다 화와 열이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술을 즐기는 사람들은 결국은 이 위나 장이 다 마른다. 그러니까 술을 많이 마시는 분들은 대개 또, 어, 식사를 또 거르고 식사를 술 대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술이 칼로리가 높다고 해도 이 영양의 불균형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몸이 굉장히 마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알코올의 화나 열에 의해서 우리 몸에 이 수분이나 진액이나 이런 것들이 마르게 되기 때문에 이 과도한 화나 열이 떠서 뭐 얼굴이 되게 붉어지는 사람들, 되게 얼굴이 붉어지는 사람들은 술을 즐기시거나 아니면 혈압이 있거나 뭐 이런 분들이고, 또 피부에 굉장히 어떤 뭐 건조하고 메마르고 그런 트러블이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대개 이제 주사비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이 코가 붉게 되는 그런 질환이죠. 그래서 코 끝이 딸기처럼 그렇게 붉게 되고, 어, 붓고 뭐 가렵고 이렇게 생기는데, 어, 대개 이제 이러한 질환들이 다, 어, 이 술에 더운 성질에 의해서 생기는데, 어, 대개 또 이러한 술을 좋아하는 분들이 대개 안주를 또 육류를 되게 드시게 됩니다.
네. 음.
뭐 대한민국 사람들이 우리 술을 드실 때 가장 많이 선호하는 안주가 뭐, 뭐겠습니까?
뭐 아무래도 삼겹살에 소주 뭐 이런 식으로 고기를 많이 찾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대개 이제 삼겹살에 소주 뭐 이렇게 대표되듯이, 어, 술을 마실 때 이제 고기 안주를 많이 드시게 되는데, 이 고기라고 하는 것은 열이 있습니다.
네. 네.
기본적으로. 그 식물은 이제 뿌리를 내려서 뭐 식물에 한평생 죽을 때까지 살죠. 근데 이 동물이라고 하는 것은 자유자재로 뛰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한의학에서 볼 때 이 식물하고 동물은, 식물은 차가운 것이고 동물은 양적인 것이다, 이렇게 보거든요.
네.
그런데, 어, 이 고기 안주하고 술을 뭐 같이 드시게 되면, 어, 이 더운 성질에, 어, 이 증폭이 되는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몸의 열을 과도하게 만들어서 우리 몸의 혈관의 혈액들을 졸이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대개 이제 순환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 혈압이 생긴다랄지 아니면 뭐 당뇨병, 고지혈증, 또 그런 거에 의한 이차적인 뭐 뇌출혈이나 뇌경색 같은, 어, 중풍에까지도 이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은 주의해야겠습니다.
그렇다면 고기 안주 대신 먹으면 좋을 만한 안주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이 술을 마실 때 반드시 이제 안주랑 드셔야 되는데, 어, 육류만을 고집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
네. 예.
어, 대개 또 육류라고 하는 것이 칼로리가 높지 않습니까?
그렇죠.
술도 칼로리가 높고, 그리고 술은 또 언제 마십니까?
예. 저녁에 마시죠.
아침, 네, 어, 대낮부터 마시는 사람들은 흔치는 않죠.
네. 네.
어, 근데 이 저녁에 이 고칼로리의 술과 육류를 같이 드시게 된다면은 백 퍼센트 비만이 오게 됩니다.
예.
네, 그래서, 어, 비만인 사람들은 대개 술을 즐기는 사람, 아, 이런 사람이 많고요. 또, 어, 이렇게, 어, 육류와, 어, 이런 술을 그렇게 계속, 어, 즐기면은 이제 그러한 문제들이 생기는데, 어, 대개 우리가 이제 육류 말고 대개 안주로 삼을 수 있는 것은 뭐 야채, 어, 과일, 해산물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것을 좀 번갈아서 드신다거나 아니면 육류를 드실 때는 반드시 이 야채나 과일을 같이 곁들여서 드시는 것이 가장, 어, 바람직하고 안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